코 좀 닦아주세요.
엄마 코야? 아니면 이 코야?
정희님이 코 좀 닦아주세요. <laughs>
엄마도 가지고 코를 흘리니까 이 코인지 이 코인지. 엄마가 봤을 때는
네, 백설님 브라타스 판매하는 거예요.
자, 엄마가 착용한 것 중에서 엄마 몸에서 자, 판매를 하지 않는 거는 자, 엄마 몸뚱이 하나야.
15,000원씩이고요. 하나는 아이랑 블랙 있어요.
자, 요거는 그냥 엄마 거야. 이거 엄마 건데, 자, 이걸로 우리 코 좀 닦자 볼까? 아우, 세상에 너무 많아가지고, 아우, 아우, 지랄이야. 아우, 뭐. 아우, 아우, 많아. 아우, 많아. 아우. 애가 과해. 애가 과해. <laughs> 미친년 같아. 봐봐. <laughs> 아우, 진짜. 에, 에, 그렇지. 쭉 내려. 에, 이렇게. 그렇지. 안 아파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.